안녕하세요. 제이슨킹 제자입니다. 민율이가 친구들과 피자를 시켜 먹으려고 합니다. 피자는 한 판에 25,000원이고 다음과 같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. 피자를 몇 판 이하로 살 때 이달이 할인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한지 구해요. 그 몇 판을 X판이라고 둬봅시다. 그럼 통신사 할인에서는 총 금액이 25% 할인이니까 25,000 X 곱하기 3대 3이니까 6, 2, 8, 7, 5, 0, X겠죠? 그리고 이달이 할인은 4판까지 한 판에 15,000원. 그러니까 6만 이 4판짜리고요. 그다음에 25,000 가로 X 빼기 4가 되겠죠. 계산해보면 25,000 X 빼기 1 더하기 그러니까 마이너스 4만이 되겠죠. 근데 이달이 할인을 받는 것이 더 유리하려면 이 이달이 더 싸야겠죠. 그러니까 부등식을 사용합시다. 여기 0씩을 다 약분해줬어요. 계산하기가 편하니까요. 이렇게 비싸야 됩니까? 기이항을 해보면 4,600
그 다음 거 준비시켜.
이거 했던 건데.
그 다음 거 준비시켜.
그래서 x는
그거 하나는 거 아니야?
125분의 800이니까 25분의 160.
이거 준비시켜. 이렇게 쉬운 거만
그러니까 5분의 32 점 x 그러니까 6판 이하로 살 때 더 유리하겠죠.
이거 풀어보자.